이제는 FIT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아이티는 천구백사십사 년도 뉴욕 맨해튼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패션 디자인 school인 걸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학생 수는 약 구천 명 정도 되고 교수진은 천 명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토니브룩 대학교만큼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그에 못지않게 훌륭한 인물들을 많이 배출해냈고 국제적인 명성이 대단한 대학교입니다. 국제적인 명성이 높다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제가 팩트로 표현해드리는 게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에는 패션계 대학교에서 일 위를 하였고 이천이십 년도엔 이 위, 이천이십일 년도엔 다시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패션계 디자인 school 중에서는 이렇게 항상 top 자리를 앞다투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많은 유명인들이 배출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뭐 캘빈 클라인, 마이클 코어스 등 이제 사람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디자이너들 그리고 패션계 종사자들이 바로 이 FIT 출신입니다. 에프아이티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를 위해서 이제 개설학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설학과는 패션 디자인학과, 패션 경영학과 이렇게 두 개의 학과가 있고 이제 앞에 스토니브룩 대학교와 조금 다른 점은 바로 이 년 동안 한국에서 공부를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 년 동안 한국에서 스톤, 에프아이티를 다니시면서 공부를 하시고 졸업을 하시게 되면 준학사 학위가 수여됩니다. 여기서 바로 취업 준비를 하는 학생들도 가-, 있지만 만약에 학업을 더 이어나가고 싶은 학생들은 저희 대학에서 제공해드리는 루트를 따라서 미국에서 이 년 동안 더 공부를 하고 학사 학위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선택하시는 커리큘럼에 따라서는 이탈리아에 있는 에프아이티에서도 일정 기간 공부를 해서, 어, 글로벌한 경험을 더욱 넓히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에프아이티에서는 레오나드 베스를 비롯한 유명한 교수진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토니브룩 대학교와 마찬가지로 학생들 교수 비율이 낮아서 이분들과 활발한 교류도 역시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학과별 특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디자인학과는 이제 칠십 년 이상의 역사를 보유한 실무 교육 실습 중심형 학과입니다. 말 그대로 패션 디자인에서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패션 스타일링, 패션 디자인, draping, 재봉, 패턴 제작 등 실습을 중심으로 학습을 하시게 될 거예요.
반면에 패션 경영학과는 디자인 패션 분야에 특화된 경영학 커리큘럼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패션 마케팅, 패션 산업, 상품, 기획개발, 리테일 관리 등 이제 이론적인 측면을 많이 배우게 되실 거예요. 한국뉴욕주립대학교에서 에프아이티를 통해서 얻으실 수 있는 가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국제적인 명성, 인지도, 그리고 네트워크입니다. 제가 앞에서 수치로 보여드렸듯이 어, 에프아이티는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패션 디자인 스쿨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는 것을 통해서 국내외 강력한 동문 네트워크를 형성하실 수도 있어요. 한국에서만 벌써 약 이천 명 이상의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해외로 가면 훨씬 더 많겠죠. 또한 학과에서는 현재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 학생이기 때문에 해외와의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한 이 패션 분야에서는 충분히 커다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높은 경제성과 전망입니다. 이 년 과정을 통해서 실무형 전문적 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연봉 상승 잠재력과 취업 가능성이 이렇게 높다, 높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아 패션 디자인 전문 인력 교육의 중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프아이티의 마지막 가치는 바로 글로벌 경험적 교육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교육 과정을 통해서 최신 산업계 트렌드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패션 디자인 전문성 향상을 위해서 최첨단 교육 환경을 보유하고 있고요. 미국 그리고 이탈리아에 이제 수학할 수 있는 기회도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문화적인 경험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는 한국뉴욕주립대학교, 스토니브룩 대학교와 그리고 에프아이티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후에는 저 입학 전형과 입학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